프랑스가 십 위권 진입? 유럽 관광객이 한국에 열광하는 이유. 삼십 년 만에 바뀐 한국 여행지도. 그 중심에 프랑스가 있다. 프랑스가 처음으로 한국 방문객 탑 텐 안에 들었다. 아시아가 아닌 나라가 탑 텐에 세 곳이나 포함된 건 무려 삼십 년 만의 일이다. 미국, 캐나다, 그리고 프랑스. 이제 한국은 전 세계가 찾는 여행지가 됐다. 한때 한국 여행객의 구십 퍼센트는 아시아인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팔월 기준 프랑스는 처음으로 십 위권에 진입했다. 중국, 일본, 대만, 미국, 홍콩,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캐나다, 프랑스 순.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니다. K관광 시대의 개막이다. 프랑스 사람들은 왜 한국을 찾을까? 그 이유는 세 가지. 하나, K콘텐츠의 힘. 오징어 게임, 기생충, 더 글로리. 넷플릭스 프랑스 탑텐 중 절반이 한국 작품이다. 드라마 속 서울, 그 세련된 도시 이미지가 이제 프랑스인의 여행지 목록에 올라있다. 둘. K-뷰티와 한식의 매력. 프랑스는 세계적인 뷰티 강국. 그런데 지금 프랑스 여성들이 한국 화장품을 찾고 있다. 피부에 자극이 적고 자연스럽다. 한국 화장품은 프랑스보다 실용적이야. 그들의 말이다. 오 년 새 프랑스 내 K-뷰티 매출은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한식, 김치, 불고기, 비빔밥, 건강한 매운맛이 프랑스를 사로잡았다. 에스엔에스엔 이런 말이 돌고 있다. 한식은 예술이다. 서울은 이제 미래형 도시로 불린다. 프랑스인들에게 서울은 새로운 파리. 낮엔 전통, 밤엔 네온사인. 빠르고 깨끗하고 안전하다. 육십팔 퍼센트의 프랑스 여행객이 말했다. 서울의 야경이 가장 인상적이었다. 한국은 이제 여행하기 편한 나라가 됐다. 비자 없이 입국 가능, 빠른 교통, 깨끗한 숙소, 와이파이 천국. 프랑스 관광객 열 명 중 아홉 명은 말한다. 한국 여행은 정말 편했어요. 언어가 달라도 스마트폰 하나면 다 된다. 지도, 결제, 번역, 교통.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 한국의 밤거리를 걷는 프랑스 여성. 그녀는 말한다. 이렇게 안전한 나라는 처음이에요. 프랑스 언론은 한국을 이렇게 부른다. 세이프 코리아. 범죄율 낮고 치안 좋고 혼자 여행해도 걱정이 없다. 프랑스 여성의 칠십 퍼센트는 한국이 유럽보다 안전하다 고 답했다. 프랑스 유튜버들이 한국을 영상으로 담기 시작했다. 미카엘 서울 트립, 폴린 앙코해, 코리아 바이리아, 조회수 수십만 회. 한국 편의점은 천국이다. 지하철이 너무 깨끗해요. 한국인은 친절해요.
이런 영상이 프랑스 에스엔에스를 달궜다. 이제 프랑스의 젊은 세대는 K콘텐츠, K뷰티, K여행 삼 단계 사이클 안에 들어왔다. 프랑스 관광객의 평균 체류 구 일, 일 인당 소비액 이백삼십만 원. 그들은 쇼핑보단 경험을 산다. 한복 체험, 한식 클래스, 사찰 숙박, 전통시장. 한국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삶을 배우는 곳이에요. 프랑스인들이 꼽은 한국의 매력 다섯 가지. 첫째, 안전하고 깨끗한 도시. 둘째, 음식이 다양하고 맛있다. 셋째, 사람들은 친절하고 예의 바르다. 넷째, 예술과 기술이 공존한다. 다섯째, K드라마로 이미 익숙하다. 처음 와도 낯설지 않다. 그게 그들의 공통된 대답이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한국 방문객 탑 이십 위 중 여덟 개국이 비아시아권, 비중 사십 퍼센트. 이건 단순한 회복이 아니다. 한국 관광의 세계화. 이제 한국은 누가 다시 오느냐가 아니라 누가 새로 오느냐의 시대로 들어섰다. 프랑스인들은 왜 한국에 열광할까? 그건 유행이 아니다. 감성과 기술이 공존하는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다. 한류, 한식, 한복, 한강. 이 모든 것이 모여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다. 한국은 미래를 담은 여행지다. 프랑스 여행자들이 남긴 한 문장이다.